안녕하세요, 부작골티비입니다. 오늘은 에필 동쪽에서 어, 유저분들이랑 대화 나누는 걸로 해서 컨텐츠를 찍어서 올렸는데요. 어, 다행히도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인사 나누고 대화하는 거를 주제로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 올려봤어요. 그래서 저에게 다들 좀 다양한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 저에게 일단 저를 부른 다음에 이야기를 해주시고 있는데 뭘 말하고 싶으신 건지. 일주일에 여덟 개를 영상을 올려달라고요? 어... <laughs> 제가 이거를 주로 하면은 여덟 개 한번 올려볼게요. 그렇지만 이게 직장 출근하고 이러느라 제가 여덟 개는 못 올려요. <laughs> 절대 못 올려요. <laughs> 음, 네, 좀 빡세요. 맞아. 일주일에 진짜 두 개만 올려도 많이 올리는 거예요. 편집하는 게 굉장히 진짜 힘들더라고요. 음, 이해하셨다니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저도 진짜 많이 올리고 싶은데 그럴 만한 시간이 안 돼요. 저도 이거 육성도 하고 이 캐릭터 육성도 하고 이래가지고 그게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짝파버 광피 보셨어요? 웃겼어요? 감사합니다. 아, 뭐 광피, 누가 광피라고 뭐 하셨나? 어? 아도게 나따님이 이사도님을 부르는데, 아, 뭔가 둘이 같은 길드인데 싸워요. <laughs> 너무 싸가지 없는 게 아니에요. 이건 구경해야지. 구고님은 저를 아시는데 구독을 안 눌렀다고 하고 못 봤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이럴 때 영업하고 있어요. 영업. 구독 눌렀냐고. 구독 두 번 누르면은 구독이 취소가 되는데 <laughs> 지금 저 같은 길드원들인데 둘이 지금 왜 싸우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이런 거는 싸움은 몰래 지켜봐야지 재밌으니까. 맞아요. 저는 유튜버 작게 하고 있는데 일렌의, 일랜시아의 유튜브 대통령은 깨리꾸스님이죠. 빨리 돌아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막 깨리쿠스님이 막 영상 올려주시고 이래가지고 복귀 유저들도 간혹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렌의 대통령은 깨리쿠스님이고 전지현님은 일렌시아의 어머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일렌의 아들 정도 할게요. 뭐야, 다들 어디 가셨어 근데? 이분들은 아직도 싸우고 있네. 같은 길드인데 왜 이러냐. 진심으로 시비 건다고? 왜 싸워? 여기 같은 길드인데. 그래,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냥 싸우지 마. 계속 끝까지 물고 늘어지네. 내 잘못 아니라고요? 저도 제 잘못은 아닌 거 알아요. 지가 뭔데. <laughs> 진지충이래. 아니 같은 길드인데 왜, 왜 이러고 있어? 오, 오셨다. 어디론가로 구구님이 납치당했어요? 아, 길탐색, 탐색가 아이디 분이랑 같이 어디 갔다 오셨구나. 음, 예. 로렌시아로 가셨다고? 네, 그거 탐색가 길찾기로 하셔서 가신 거예요. 와, 저, 저 두 분들은 진짜 잘 싸우네. 구구님한테 계속 유튜브 구독 눌러달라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숫자를 보래요. 그래서 지금 숫자를 보러 갔는데, 음, 구구님이 저한테 거짓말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숫자가 하나도 안 올라갔어. <laughs> 지금 거짓말한 게 저한테 딱 걸렸어요. 구독자 수가 근데 줄었어요. <laughs> 어, 한 명이 줄었어. 구구님 지금 당황하고 계신데, 구구님? 이거 어떻게 된 거죠? 그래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음. 오, 올라갔다. <laughs> 고마워요. 아, 구독자 한 분 추가됐다. 그러고 나서 이제 사냥하려고 비밀 동굴로 갔는데, 흰꼬리별님이라고 에필에 자주 보이시는 분인데 야스왕님이랑 같이 대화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야스왕님이 지금 보게 되면은 뭐 나쁜 행동은 안 하는데 투표에서 마이너스를 받고 싶어 하셔가지고 흰꼬리별님이 저한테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투표권으로 해서 선행으로 해서 투표 많이 받게 해달라고.
그래서 지금 본인은 나쁜 남자라고 그래서 나쁜 투표 받을 거라고 악행 투표 받을 거라고 하는데 저희가 그렇게는 또 못 해드리죠. <laughs> 저희가 뭐 일랜에서 가끔 생각나시면은 성당 가셔서 투표로 해가지고 선행으로 해서 야스왕님 한번 투표 선행 투표로 한번 해주세요. 지금 이분이 악행 투표를 굉장히 받고 싶어 하셔가지고 저희가 또 그 꼴은 못 보죠. 어? 그걸 왜 올리냐고 하는데 이게 이거 다음에 허락을 받았어서 상관이 없어요. 흰꼬리별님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 그 야스왕님이 그리고 일랜시아 블로그 하시는 분이랑 또 인연이 있으셔서 그런지 일랜시아 블로그 하시는 거에서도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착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투표 많이 해주세요. 방송쟁이 흰꼬리별님의 부탁으로 사소한 이런 부탁 저희는 들어드립니다. 우리 야스왕님의 착한 남자 프로젝트 저희가 한번 만들어드리죠. <laughs> 여러분의 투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네, 야스왕님 투표 좀 해주세요. 선행으로. 어, 이렇게 어, 투표 관련돼 가지고 지금 비밀동굴에서 계속 대화를 나누고, 원래 사냥을 해야 되는데 이분들 대화하는 게 조금 재밌어가지고 계속 맞장구 쳐주고 대화 좀 나눴어요. 근데 요거 투표하는 거 관련돼서 하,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사냥보다는 일단 투표 먼저 하러 가야 되겠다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분들이랑 지금 대화하면서 지금 투표 좀 하게 해달라고 해서 제가 지금 계속 요청하고 있어요. 흰꼬리별님의 부탁을 들어주기 싫은 구독자분들은 <laughs> 그래도 제가 구독자가 많이는 없어서 지금 한 칠십 분 정도 되는데 칠십 분 정도가 선행 투표만 해줘도 지금 흰꼬리별님이 마이너스 십인가 그런데 그거는 사라질 거예요. 다들 선행으로 한번 투표를 해주시죠.
흰뱀꼬리. 저는 그래가지고 이제 투표하러 가려고 <laughs> 이동을 했어요. 투표는 어렵지 않아요. 일단 성당이나 신전 가셔서 투표라고 이렇게 외치시면은 평가하기 있어요. 선한 평가 하셔서 야스왕 이렇게 해서 얘를 눌러주시면은 투표가 끝나요.